넣어주시죠. 써니 씨를 위한 치킨 한상 차림.
잠시만요.
갑자기 뭐가 막 펑 생겼네요.
<laughs> 뭐가 많이 차려져 있는데 사실 이건 뭐냐면 탈락한 레시피예요.
아니, 그러니까 요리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만들어야 되나? 네.
지금 저희가 어떤 프로냐면 어떤 프로인지 알고 있죠?
어떤 프로인지는 알죠.
그래?
그럼요.
어떤 프로예요?
<laughs>
저희가 이제 치킨 레시피를 다양하게 받아서
네. 네.
네.
그 레시피 중 최고의 레시피를 가리는 그런 프로그램 아닌가요?
네.
아, 저 게스트 씨가 몰랐어요.
아, 그런 프로였어요, 이거?
네. 이거 적당히 드시다 가셔도 괜찮습니다.
네네, 가시면 돼요. <laughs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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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편안하게 생각해 주세요. 사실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재료들은 탈락한 레시피. 근데 그 중에서 좀 이렇게 해볼 만한 우리가 냉정한 평가를 좀 부탁드립니다. 보쌈 치킨이라고 튀김옷이 얇은 순살 치킨을 보쌈 채소와 싸서 먹습니다.
보쌈 치킨. 그대로? 그대로?
특히 보쌈 무채를 상추에 싸 먹으면 말이 안 되는 맛이 나옵니다.
네.
자,
아, 그 직접 또 이렇게 시키지도 않은 짓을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저 너무 좋아합니다.
하시네요. 그래도. <laughs>
저 좋아합니다. 좋아해요, 많이.
좋아합니다.
바로 한번 먹어볼까요?
먹어보죠.
아침부터 처음이죠.
자,
아침에 치킨 드시기는 쉽지 않은데 알맞은 사이즈, 좀 작은 사이즈로 골라주세요.
첫 끼로 치킨은 처음이긴 한데, 네,
이게 바삭해가지고 원래 부드러운 고기를 싸 먹잖아요, 원래.
아, 잘 골랐네요. 그쵸.
그래서 야채 식감을 또 즐기는데 바삭.
네.
일단 한번 먹어봅시다. <laughs>
진짜
아, 근데 진짜 너무 배고팠어.
이렇게 먹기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음?
난 좋은데?
음? 걱정했던 것보다는 생각보다 그죠?
맛있는데요?
튀김이다, 안에 치킨이다 이런 생각보다는 뭐 한정식 먹는 느낌인데요?
네.
그죠? 저 아침부터 치킨 먹어요 라고 하시던 분이 지금 정상적으로 식사하시니까 조용히 할게요, 저희.
그것째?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단점이란 뭐가 있을까?
이게 더 크구나.
단점. 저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왜냐면 사실 보쌈은 <laughs> 집에서 하기에 치킨보다 훨씬 더 손이 많이 가고.
그죠. 예.
근데 사실 요즘 마트에서 1인용 그 쌈채소를 팔아요.
맞아요.
아, 쌈채소?
네, 작은 봉투에 아주. 네, 그것만 있어도 사실 이렇게 먹을 수 있거든요.
아, 요렇게 준비해서. 맛으로는 괜찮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. 근데
레시피라기에는 좀 그냥
너무 간단하고.
조합?